사장 딸한테 연락했다가 해고당한 사람.
이게 해고 사유가 되냐? 얼척없네. 사장 딸이 회사로 찾아왔었는데 너무 예쁘길래 번따 시도했는데 안 알려주길래
야, 이 미친. 야, 이 미친놈. 야, 이 또라이 새끼야. 그럼 잘리지, 병신아. 아니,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? 그냥 얘기하는 거야, 이거는. 예를 들어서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있어. 따님이 계시잖아. 제가 알기로는 엄청난 미모를 자랑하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. 가서 번따한 거야. 잘리지, 미친놈아. <laughs> 아버지 눈 뒤집어지지. 어딜 딸을 건드려.
사장 폰 놔두고 어디 갔길래 몰래 연락처 찾아서
야, 범죄잖아, 이 미...
내 폰에 저장하고 사장 딸한테 카톡했다가 번호 어떻게 알았냐길래 발뺌하다가 씨씨티비 돌려봤나 봄.
야, 너는 감옥 안 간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라, 이 미친놈아.
싸발 사장 폰에 손댄 거 걸려서 어제 오늘부터 나오지 말라고 하더라. 일단 회사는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나왔는데 내 자리 싹 치워지고 아무것도 없더라. 이게 맞냐? 내가 뭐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청춘남녀가 사랑 한번 해볼 수 있...
와, 이건 제정신이 아닌 새끼네. 그리고 이게 또 최근에 남겨진 글이라는 게 존나 개소름이네. 야, 사랑을 빙자한 범죄야, 이 미친놈아. 도라이 새끼네, 이거.
중겔러 이 연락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그 과정에 허락 없이 남의 물건 손댄 건데 이거는 민사소송도 가능하지 않나?
연락하는 것도 문제예요.
안 알려주니까 손댄 거지.
와, 이 새끼 병신 맞구나, 이거.
그래서 넌 몇 살이고 사장 딸은 몇 살인데? 번호 안 알려준 거 보면 지읒같이 생겼구나. 나이차 존나 나거나 둘 중 하나 아닐까? 나는 서른여덟, 사장 딸은 스물넷. 사랑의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.
아, 그냥 제정신이 아닌 새끼구나. 또라이네요. 나이 차이도 열네 살 차이가 나는데 그냥 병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정보통신법, 개인정보법 위반이고 근로계약에 필요한 신뢰관계를 이어갈 수 있다고 보기 어려우며 대부분의 취업규칙에 표준취업규칙 등 범죄행위 및 회사의 신뢰 명예 실추 등 징계, 해고 사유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음. 그리고 나 같으면 바로 경찰에 고발하고 콩밥 먹일 거임. 그냥 해고만 하는 건 사장이 존나 천사임.
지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 개념 자체가 존나 없는 그냥 행복회로 돌리는 범죄자 새끼입니다, 이거는. 어우, 볼품없는 새끼. 감옥 안 가고 다행으로 알지 저거를 뭘 또 부당하다고 글을 쳐 적고 앉았냐. 가서 엎드려서 절에 감사하다고 이 새끼야. 감옥 가야 되는데 그 사회에 돌아다니고 있는 것 자체가 시한폭탄이 돌아다니고 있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. 무서워 사실. 회사에서 이거 좀 뒤처리를 잘 해주셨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. 예.